다산 정약용의 인생명언 모음. 공부하여 쌓은 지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지만 공부해 나갔던 자세만큼은 머리가 아닌 몸에 새겨진다. 한 번 배불리 먹으면 살찔 듯이 여기고 한 번 굶주리면 여윌 듯이 여기는 것은 천한 가축이나 그러한 것이다. 알아야 할 것은 아침에 햇살을 받는 곳이 저녁에 먼저 그늘치고 일찍 꽃 피면 지는 것 또한 빠르다는 점이다. 세상이 빠르게 돌고 돌면서 한시도 멈추지 않으니 이 세상의 뜻을 둔 사람은 한때의 재난으로 끝내 청운의 꿈을 그만두어서는 안 된다. 한 글자는 부지런할 근자이고 다른 한 글자는 검소할 검자이다. 이 두 글자는 좋은 전답이나 비옥한 토지보다도 나은 것이니 평생 써도 다 쓰지 못할 것이다. 천하 만물 가운데 굳이 지킬 것이 없지만 오직 나만은 지켜야 한다. 천하에 잃기 쉬운 것에 나만 한 것이 없다. 삶은 짧고 학문은 방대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한 분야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야에 이해를 깊게 해야 한다. 어떤 죽음을 맞이할 것이냐에 따라 나의 삶의 가치와 의미가 달라진다. 독서야말로 사람에게 있어 최고의 청정한 일로 부귀하든 가난하든 인간이 독서를 통해 삶의 방향성을 찾고 지식과 지혜를 쌓을 수 있다. 마음이 흔들렸다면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만으로 어지러움이 잦아질 것이다. 사람은 흔히 타고난 것이나 주어진 환경의 탓을 돌리지만 사람은 습관의 노예임을 기억하라. 세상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확고히 가지고 있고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대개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다. 어떤 일이든지 꾸준히 하면 반드시 성과를 거둘 수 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서도 자신의 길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 작고 사소한 일상에 애정을 쏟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위대한 일을 이루는 기반이 된다. 욕심은 옳고 그름을 나눌 수 없는 가치 중립적인 것이기에 버리는 게 아니라 잘 다스려야 한다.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성공은 시작하는 사람에게 더 가깝다. 인간의 삶은 독창성과 창조성에 의해 가치를 얻는다. 내가 인간이면 모든 인간이 나와 같아야 한다. 인간은 누구나 평등하며 서로 존중해야 한다. 인생은 빨리 달리는 자가 승리하는 시합이 아니다. 어려움이 없다는 것은 자연의 법칙에 반하는 것이다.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 삶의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이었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길 바는 성실함이다. 속여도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무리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속 깊은 충고도 살펴서 하라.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나마 나아졌는지 살펴봐라. 사람은 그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 그 행동이 달라진다. 비범함은 무수한 평범함이 쌓인 결과물이다. 비판과 비난을 구분하라. 칭찬과 아첨을 혼동하지 말라. 편을 갈라 말하지 말며 부아내동하지도 말라. 그래야 그릇이 큰 사람이 될 수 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하라. 타고난 본성은 모두 비슷하지만 습관이 차이를 만든다. 하고자 하는 일이 작아 보인다 하여 보잘것없다고 여겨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미워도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좋아도 잘못은 당당히 비판하라. 멀리 보고 꿰뚫어 생각하라. 음악이 있는 곳에 행복이 있다. 쉬지 말고 기록하라. 머리를 믿지 말고 손을 믿어라. 독서야말로 인간이 해야 할 첫째의 깨끗한 일이다. 여유가 생긴 뒤에 남을 도우려 하면 결코 그런 날은 없을 것이고, 여유가 생긴 뒤에 책을 읽으려 하면 결코 그런 기회는 없을 것이다. 그들이 했다면 나 또한 할 수 있다. 삶은 빨리 달리는 자가 승리하는 시합이 아니다. 굳은 일도 기쁘게 하라. 꿈은 마냥 기다려야 할 신기루가 아니라 나의 실천으로 이루어진 현실이다. 인생은 속도를 경쟁하는 시합이 아니기에 출발선이 다르다고 해서 한탄할 필요가 없다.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폭이 단 하나뿐이다. 기적은 힘차게 내디딘 첫걸음에서 시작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 내디딘 마지막 걸음에서 완성된다. 비범함은 평범함이 무수히 반복된 끝에 드러나는 것이다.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자기 자신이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되어 있다. 나를 깨닫는 방법은 나를 아는 데에서 시작한다. 그 끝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최선의 삶이란 옳은 일을 하면서 이익을 얻는 일이다. 차선의 삶이란 옳은 일을 하면서 손해를 보는 것이다. 차차선의 삶이란 그릇된 일을 하면서 이익을 얻는 것이다. 최악의 삶이란 그릇된 일을 하면서 손해를 보는 일이다.